왔어요? 음, 고패, 고패, 고패나 그 보안카드 있으시, 있으시지 않아요? 톤에 두 개. 톤에 두 개. 나 이러다 울림들 고패랑 다 외워버리겠어? <laughs> 울림들 고패랑 이런 거 다 외워버리겠어. 가끔 누가 계정에 들어가가지고 플레이하고 있으면 난 줄 알아요? <laughs> 응? 가끔 누가 들어와가지고 플레이하고 있으면은, 어, 나비여사인가? <laughs> 그런 줄 알아요? 일단은, 음, 됐다, 됐다. 어, 어, 얘는 템이, 마나 미스리바가 있으세요? <laughs> 뭐야? 뭐야, 이분들 왜 까는 거야? <laughs> 마나 미스리바 나오시기로 하는데, 마나 미스리바 <laughs> 있으세요? 이거 어떻게, 응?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오늘 기분 참 안 좋았는데, 나빈이 보니까 기분 좋아지면 안 돼. 고마워요. 나보고 기분 좋다고 해줘서. 어, 이거 뭐지? 심심하셨나 보네 하는데, 뭐지? 무기가 아닌가 봐요, 그럼. 무기가 아니겠죠. 어, 무기네? 뭐죠? <laughs> 프레이님 왜, 그게다 여기 두 개를 까라고 하시는 건데. 아, 그 뭐지? 정말로 소울이 필요하신 거예요? <laughs> 정말로 소울이 필요하신 거예요? 척살에, 척살의 목걸이, 암살자 칼날의 반지. 헐, 정말, <laughs> 정말 알 수가 없어. <laughs> 이렇네, 정말. 있는 놈이 더 한다고. <laughs> 우리 램, 럼댕님이, 어, 있는 놈이 더 한대. <laughs> 옛말에. 멋지다. 이 캐릭터 한 번만 플레이해보고 싶다 하시는데, 어, 한번, 어, 채널은, 채널은 아까 망자의 협곡에서 좀 안 됐으니까, 딴 데로 화가 난다 하시는데, 이야, 멋있다, 프리니님. 어디 갈까? 차원의 균열 가야 되겠다. 차원의 균열에도 사람이 많으니까. 항상 시모나, 시모나님한테 맡깁시다. 오늘 에픽은. 아니, 오늘은 저기, 그란, 그란디스님한테 한번 가볼까? 그란디스님. 그란디스님 안녕하세요. 에픽 장인의 상인이신데, 이분은, 예, 예, 저기래요. <laughs> 예, 코소가 필요하시대요. 코소, 갈 에픽이 필요하시다고. 프리니님 거 잘 나오면 다음 주에 항아리 아홉 개 신청합니다. 근데 우리 일루전님, 큰일나. <laughs> 큰일나. 여기서 뭐가 나오길 바라시는 거예요, 진짜 우리 프리니님? 그냥 맡기신 건가?
어? 아, 그거구나! 저기, 건트 나오면 좋고. 아, 그래요? 만화 미스릴바 말고도 또 좋은 게 또 있어요? 이야. 한번 하나, 하나는 일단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악의, 어머머, 글러브가 나와버렸네. 우리 야명단님 어서와요. 어머야, <laughs> 이런. 멸악의 글러브가 미안해요. 글러브가, 건투 글러브가 왜 나왔지? 잠깐만요. 소리도 게임 설정 소리가 없어, 이거. 우림들이 소리는 잘 안 해놓으시는구나. 어, 미안해요. 육십 제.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다시 <laughs> 시모나에게. 다시 시모나에게. 쪼여서요? 쪼이는 거 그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쪼이는 거 화면을 줄여, 줄이면 되나? 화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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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제 얼굴이 보여요, 여러분? 내 얼굴에 보여? <laughs> 내 얼굴 보여요? 확실히, 확실히 보여요? 한번 돌려. 어, 채팅창이요? 채팅창을 어떻게 없으셨냐고요? 아, 여기, 어, 이렇게 뭐지? 그 동그란, 동그란 요, 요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동그란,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 같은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채팅창, 채팅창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요거 누르신 다음에 화면을 요렇게 두면 요렇게 바뀌어요. 요렇게 와져요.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미안해요. 클로가 나왔네. 클로가. <laughs> 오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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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룩은 이쁘던데 하는데, 그래요? 클로 룩이 이뻐요? 마나 미스리바 운명인가봐요. 우윤 안 되나봐. 얘는 안 되나봐. 나 쪼이는 거 못하겠어요. 미안. 쪼이는 거 못하겠어요. 화면 그냥 돌려놔야지. 슉. 룩은 괜찮네요. <laughs> 한데 랩제가 왜 이렇게 낫지? 나는 다른 거보다 지금 엘마가 제일, 제일 기대되거든요. 캠으로 <laughs> 가리면 될 것 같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그 다음에 아까 뭐뭐, 뭐뭐라고 하셨지? 요거 그 다음에 검마예요? 검마 그 다음에 아크예요?
안녕하세요. 세리아 이라고 해요.
아, 여기 있다. 아, 큰일 났네요. 어머야, 여기도. 응? <laughs> 응? 제도연이 안녕하세요. 응? <laughs> 응? <laughs> 정말로 코, 소울이 필요하셨군요. 어? 동네 바보 오빠님, 우리 바라기님이다. 이야, 나 바로 알아봤어요. 그죠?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메롱메롱 하시는데 채널 옮기까지 이롱. 야, 메롱메롱. 와, 템이, 템이 좋으신데 체념의 빙벽 가야지. 체념, 체념하고 그냥, 그냥 프리니님이 정말 재미를 위해서, 음, 나비여사 한번 항아리 한번 까봐라. 까보세요. 방송에서. 이렇게 해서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게 그냥 뽑기 제왕칭으로 끼고 계시네. 재밌게 한번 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아직 더 하셔야 되네. 이거는, 이거는 그냥 편하게. 알았어요. 갑시다. 그 절탑으로 다 따셨나봐요. 갑시다. 뚜룽, 뚜룽, 뚜룽. 어머?
등잔 밑이 어두운 악은 언제나 가까이.
어머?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복사됐어요, 아이템이.
용기 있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재물, <laughs> 아, 아이템 복사돼버렸어. 이런. <laughs> 대어물이 또 나왔어. 앞댐이, 앞댐이요? 앞댐이 이게 훨씬 저기, 이건 하- 최하급인데? 십삼 강 갈 때 재물로? 재물이에요, 이거? <laughs> 이런. <laughs> 근데 조금 그런 것도 있긴 있다. 에, 나올 게 없, 더 좋은 게 나올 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좋은 템이 많으셔가지고. 컨트롤, 컨트롤 V 했어요. 우리 프리니님, 어머, 잠깐만, 이건 뭐예요? 아, 여기를 먹어야 되네. 아, 이러면 안 됐는데, 그러면. 전에 그게 나올 게 아니었네. 어, 아크가 나와야 돼요, 아크가. 아크, 아크다. 내가 좋아하는 아크, 아크 항아리인데, 아, 아크가 나와야 되는데? 아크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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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매장 채널에서. <laughs> 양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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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기. 시, 시모나한테 가야겠다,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시모나님, 안녕하세요. 제가 아크 항아리를 한 몇 개월 만에, 몇 개월 만에 열어보는 것 같아요. 제 항아리에서는 레빗이 나왔었어요. 레빗, 레빗 칠십 제, 칠십 제, 음, 스태프가 나왔었는데, 우리 프리니, 프리나예요. 와, 귀여운. 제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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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템 나오셔가지고, 아크로 본캐를 바꾸시길. 양치기!
진짜 양치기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정말 정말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심. 우유 우유 하는데 우유 <laughs> 우유 우유. 아, 본캐를 아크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여기서 양치기 나오면 바꾸는 거예요, 우리 프리니님? 어? 본캐? 어, 나도 너무 기대돼요. 이거 오버마인드 거는 다른 거보다 더 훨씬 기대가 많이 돼.
진실을 바라보는 자안을 기르시기.
땡? 어? 이게 뭐예요? 황실 근위대 총검이라는 에픽도 있어요? 어, 마야. 사랑합니다, 프리니님. <laughs> 채술뱀의 거요. 나 총검 처음 봐요, 저거. 감사합니다. 프리니님, 예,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아, 이런 아크가 뭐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 제가 그래서 절탑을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내가 그래서 절탑을 안 가는 거야. <laughs> 나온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대오풀 하나 건지면 안 돼. 대오풀도 사실 대오풀은 원래 있던 거라서 다른 검이 나와줘가지고 뭔가 음, 스왑을 했다거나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우리 프리니님 고생하셨어요. 음, 저 절탑 백 일 동안 돌리느냐고 고생 많았어요. <laughs> 카, 그 뭐야 카시 가가지고 바라기님만 봤네. <laughs> 바라기님만 봤어. 탐부, 탐부, 어, 탐부 일단은 음, 토네이도부터 가야지. 토네, 토네. 삼십칠 대 토네.